안녕하십니까. 안세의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백팔십, 백구십구 강은 한국채택 국제기준 천백십오 호가 새로 이제 수정 개정됐는데 핵심 내용 요약, 수익인식 기준이죠. 뭐 이게, 야, 수익인식 기준은 이거 너무나 오래되고 너무 당연하고 중요한 이제 개념인데 이게 이제 국제기준에서 조금 더 수정이 됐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돼서 올해부터 적용이 되는데, 작년에 저희 회사의 회계의 이 수익인식 외부 자문 팀에서는 이 수익인식 기준에 대한 상장 코스닥 기업에 대한 적용을 위해서 되게 대단히 많은 컨설팅을 했었고, 적용을 해주고, 또 실제 재무제표 작성 연습을 해주고, 회계처리 수정 방법을 알려주고, 또 연결 재무제표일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그런 것까지 알려주는 컨설팅을 많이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제가 올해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사에 어떻게 반영할 것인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안세재경저널 이번 유월 이천십구 유월 이십육일자 내지에 있습니다. 내지에 이렇게 쭉 써 있으니까 한번 찰칵해 보시죠. 오케이? 예. 그럼 내가, 제가 여기다 썼습니다. 자. 자, 그러면 국제기준에서 그 수익인식에 대한 그 수익의 개념, 우리가 뻔히 알죠. 우리 재화 용역이 이전되고 상응하는 대가를 받을 권리가 예상되면 이제 수익을 인식한다. 수익인식 결과에 따라서 재산이 유입되고 가치가 증가되고 부채가 감소되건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이런 개념이 단계적으로 한번 구분해서 보자. 그래서 이제 그 컨설팅도 이렇게 단계적으로 쫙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 회사의 특성에 맞는 요소를 다 쓰는 것이에요. 첫 단계, 고객과의 계약이 인식이 돼야 한다. 계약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구두 계약이든 서면 계약이든 어쨌든 계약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 계약에 따라서 재화 용역을 실질적 이전한다는 계약 플러스 받을 금액에 대한 회수 가능성이 높다는 어떤 그 계약서에 이제 써 있잖아요. 뭐뭐를 언제 이전할 것이며 그 대가를 얼마를 언제 얼마 준다. 뭐 이렇게 이제 그런 것이 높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추가 업무 가능성도 있어요. 일 층을 지으면 이 층도 짓고, 이렇게 지하를 더 파괴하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있고, 또 뭐, 어, 오늘 필요한 양이 있으면 뭐 다음 달 필요한 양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 가능성도 항상 있어요. 뭐, 어, 별도 통지 없는 다음 달에도 같은 양이 왔다 갔다 한다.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보통 일 단계 그런 게 있고, 이 단계에서 이제 그 계약대로 재화 용역이 실제 이전하는 수행을 해야 한다. 실, 실행, 실천, 실천이 있어야 된다. 그 약속이 인식이 돼서 약속된 재화 용역이 실제 뭔지 구별이 돼야 되고, 단일이나 복수 수행 업무가 구분 인식이 돼야 한다. 이것이 이제 한꺼번에 뭐 패키지로 갈 것이냐, 단일로 갈 것이냐, 트럭으로 몇 개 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만 갈 것이냐, 뭐 이런 것이 이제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뭔가 구분이 명확히 specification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고, 세 단계로 계약 이전은 받을 금액이 계산, account, accounting이 가능한데 계산할 수 있어야 한다. 받을 금액을. 복수 업무 수행별로 배분 계산이 가능해야 한다. 여러 가지 복수 업무가 이제 이렇게 이것저것 다른 제품도 납품하고 뭐 섞어서 가면 다 배분 가능할 정도의 금액이 있어야 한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 금액에 따른 매출, 에누리, 할인, 환입, 판매 장려금 등을 그 안에서 추정하고 구분 계산이 가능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삼 단계가. 네 번째 단계로서는 총 거래 금액을 재화용역 수행의 의무별로 배분할 수 있어야 한다. 총 거래 가격이 딱 생기면 그 안에 있는 섹션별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각 업무의 원가나 생산 투입시간, 수량 단위 등의 비례해서 감안해 가지고 가격을 배분할 수가 있는 그런 단계가 돼야 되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정밀하게 가격 배분이 돼야 각 그 납품 주체 또 업무 주체별로 다 자기네 수익이 서로 갈등과 싸움이 없이 분쟁 없이 어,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야 업무가 시작되는 것이죠. 또 다 만족하게 끝나는 것이고, 거기에서 혼란이 발생하거나 누가 한 명이 독식했다든가 그러면 그때는 이제 계약이 깨지면서 일이 실행이 안 되고 수행 의무가 잘 실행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막 싸우고 그러지 않습니까? 마지막 단계, 다섯 단계로 거래 가격대로 거래 기간에 걸쳐서 이제 어, 기간에 걸친 음, 그 할부 장기 인식이냐 아니면 특정 시점에 단기 일시 인식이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요. 그 거래가 이제 이게 장기에 걸쳐서 installment 분할 판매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할부 판매나 장기간 수익 인식을 하게 되고, 아니면 한꺼번에 인도 기준이다. 그러면 인도 기준에 따라서 어, 인도나 아니면 수금 기준에 따라서 인식하는 게 이제 있는 것이고, 그래서 수행 의무 비율대로 배분된 거래 가격을 거래기간에 걸쳐서 분할 인식할 것이냐, 특정 시점에 전액 인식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다 다섯 단계 쉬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이렇게 판단해 가지고 하는 것이고, 또 이게 또 이렇게 그 구분해서 썼을 뿐이지, 어려운 영어, 영어를 번역해서 또 직역한 한국어로 썼을 뿐이지, 사실 우리가 아, 관념적으로 알고 있는 수익인식 기준하고 똑같습니다. 별로. 그러니까 측정 가능하고 배분 가능하고 서로 간의 실행 주체 의무별로 자신의 그 기여 금액을 알 수가 있고, 또 판매에 따라 여러 가지 복잡한 이 그 이후의 상황까지도 예측 가능한 것, 그것이 바로 수익을 인식하는 좋은 계약의 기준이 된다. 그런 얘기죠. 고맙습니다. 안세현 대표 박윤종이었습니다.